내가 네게 알려주고 알려주어서 너로 대비하게 하며 앞으로 닥쳐올 부흥과 큰 고난을 준비하게 하리라. 그날에는 성령이 없는 자들이 일어나 성령이 있는 나의 신부들을 대적하리라. 염소들이 일어나며 사탄의 입맞은 자들이 일어나 나의 신부들을 대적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도와 그들을 지키며 그들에게 피할 길을 주어서 살게 하리니 딸아 너는 그날을 위해서도 먹거리와 피할 곳을 준비해야 할지라. 지금 전쟁이 너희가 준비하는 시간이 될지라. 열흘의 전쟁을 준비하는 것처럼 너희는 마지막 때 너희에게 임할 큰 환난의 날을 준비해야 할지라. 그날들에는 너희는 구하나 구할 수 없으리라. 그날을 위해 3년 반의 양식을 대비하라. 내 백성들이 그날에 큰 고통을 당하리니 너희가 주리리라. 그러나 내가 미리 네게 말하노니 그날을 위해 양식을 대비하라. 너희뿐 아니라 함께 먹고 거할 수 있도록 너는 힘을 다해 준비하라. 그때에 많은 자들이 주리리라. 그날에 너희는 먹이는 자가 되어야 할지라. 내가 영으로 먹이고 육으로 먹여야 할지라. 지금 내 앞에 있고 내 앞에서 장수로 부름받은 자들에게 명하노니 너희는 나의 양들을 먹일 준비를 하라. 내 양들이 주려서 이리에게 스스로 가지 않도록 너희는 말씀을 준비하고 너의 육의 양식을 준비하라. 내가 너희가 준비할 수 있도록 부어주리라. 딸아 때가 얼마 안 남았다. 내가 곧 오리라. 그러나 그 전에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리라. 내 대적들이 내 양들을 잡아서 발굽까지 파먹으려 할 것이다. 그 원수들에게서 너희는 나의 양떼를 지켜야 할지라. 너희 내 장수된 자들이여, 이것을 명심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음이라. 너희는 내 말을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기며 지켜 행하라. 내가 다시 왔을 때 너희가 내 양떼를 보살폈는지 내가 달아보리라. 깨어서 지킨 자는 살 것이요. 자기만 먹고 배부르며 내 양떼를 돌보지 않은 자들은 그 행위대로 심판하리라. 너희는 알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알렸으며 너희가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내 뜻대로 준행하는 자들에게는 재정곳간을 열어 내가 다 채워주리라. 그것으로 주린 나의 양떼를 먹이라. 너희는 보고 알리라. 내가 충만히 부어주리라. 너희는 준비하라. 내가 곧 오리라.